란센이요? 란센 찍먹은 불가능합니다. 왜냐고요? 없어요. 없어. 있어도 안 타지만은 없어요. 비슷하지. 세탱 나오면 바로 그냥 찍먹이 아니고 그냥 뭐 부먹 수준으로 담궈 먹어야지. 언제 나온대요? <laughs> 언제 나온대? 아, 뭐야 또 정말 탄약고. 얘도 보니까 탄약고가 되게 잘 나가네 생각보다. 아이고, 내가 빠진 타이밍이라 얘가 어떻게 할 수가 없었다 저거. 니들 안 내밀 거면 옆뒤 가네? 저게 각이 나오나? 저게? 지금 게임 이긴 것 같은데요 벌써? 오른쪽 그냥 작살 났는데 여기 상대방 주병력 여기 다 있는데 앞에 붙어야 되겠다. Oh shit. 칼리번 저 녀석 조심해야 되죠. 어? 야, 상대방이 내려왔어. 오히려. 원깡이지 저거? 진짜로? 아, 뭐야. 교대야? 아니네. 얘가 옮긴 거네. 여기 있어요 자주. 아니 미쳤어? 진짜? 저걸 좀 내밀어서 욕심을 내네. 이지랄. 내밀면 간다. 조심해라.
이파이브 개 좋다 진짜. 이거 왜 사람들이 안 타지? 어디서. <laughs> 안 되지. 야, 그래봐야 너 8tier인데. 진짜. 아, 너무 건방지잖아, 진짜. 적당히를 모르네, 애가. <laughs> 아, 뭔. 저게 안 들어가. 그래. 저렇게 힘들지. 저거 가지고 제가 막 이렇게 흔들면 너무 건방지지, 저거는. 8tier 나부랭이가. E5랑 레니 동tier 방에서 타면 뭐가 더 타기 쉬운가요? 당연히 레니죠, 그건. 근데 그거는 레니일 수밖에 없는 게 10tier가 애초에 난이도가 전 더 높다고 생각을 해서. 고철 성작도 좀 취향 차이 아니냐고. 그것도 맞지. 고철 좋아하는 사람들 고철 좋아하더라고. 저는 성작을 선호하긴 해요. 근데 고철을 좀 선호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탄속 때문에 약간 암만 해도 좀 그 고철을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 그리고 또 성작은 좀 잘못 쏘면은 튕기니까, 아, 씹히니까. 또 각도 같은데, 아, 각도 같은 거는 센데 오히려. 뭐 아무튼 그래. 궤도에 씹히면 짜증난다고. 근데 그것도 사실 정확하게 맞추면 되긴 해, 솔직히. 어차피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이게 성작이 씹히는 거면 고철이었어도 씹힐 때가 있으니까 맞잖아. 솔직히 고철도 걔가 각도에 약해가지고 각 있는 애들 쏘면은 아니 이게 뚫려야 되는데 안 뚫려. 예를 들면은 그 슈컨 해치 같은 거 있잖아. 정확하게 정타로 맞았는 것 같았는데 안 뚫리고 막 이래. 서로 이제 케바케라서 뭐 그런 건 어차피 아 이게 뭐 얘였음 뭐 성작이었어도 씹혔겠다 뭐 이런 느낌이지. 궤도는 근데 진짜 고철도 많이 씹히는 것 같아. 그냥 저는 그냥 반반이라고 생각합니다.
고철이 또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 고철인 애들은 또 보통 보면 관통이 340 이런 애가 없고 320 막 이렇잖아. 그러니까 더 관통이 낮아서 그런 것도 있고. 이거 자주 각 많이 나오지 않냐고. 많이 나오지. 뻔하지 위치도. 그지같지. 지금 내가 있는 자리 그냥 정타지 그냥. 근데 이거 지금 자주포 피하는 스킬 있잖아. 물론 다 피하진 못해도 정타는 피하면은 이제 데미지 적게 들어오니까 이 스킬 무조건 찍거든. 저는 웬만하면. 이거 잘 만든 것 같아. 이 사람들은 뭐 인사가 아니고 올 때마다 그냥 똥파이로 시작하네? 어? 그게 인사예요? <laughs> 오자마자 뭐 다들 그냥 이파이브 억까들만 있어 여기. 그냥 처음 오는 사람들 인사가 응 똥파이브, 응 똥파이브. <laughs> 닥쳐. 닥치세요. 조용히 하세요. 네, 꺼지세요. 네. 저도 저런 분한테만 해드리는 인사가 있죠. 꺼지세요. <laughs> 와! 뭐야? 야, 상판 뚫렸어. 277한테. 와, 뭐야? 아니, 내가 위에 있었는데 방금 여기 내가 위인데? 제가 밑에고? 아니? 와, 또 뚫려. 아, 이게 기울어져 있어서 그렇구나. 아, 이게 지형이. 아, 나 뭔가 했어. 아, 이거 왜 뚫리지 했네, 진짜. 가5. 내가 어차피 이겨. 어차피 우승은 이파이브. 이꼴 갓파이브. 오케이? 어차피 우승은 E5야. 아우, 쉣! 아, 실수했다.
봐봐, 어차피 우승은 E5. 봐봐, 이거 뭐야? 갓파이브. 똥파이브 아니고. 아, 근데 저게 아, 왜 뚫리나 했다 저게 상판이. 와, 근데 쟤도 뭔가 약점을 알고 그러고 쏜 걸까? 그냥 쏜 거 같은데. 저기 4005 앞에서 나오진 않겠죠. 어차피 우승은 E5야. 우리 왜 듣는 이호? 우리 E5 보고 왜 그래요 자꾸. 갓파이브. 어? 130 뭐야? 똥 인정? 어, 너 인정. 응, 노 인정이야. 아니에요. 절대 아닙니다. 우리 E5 최고. 4005 지금 장전인데 지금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돌았을 것 같지 왜 장전? 아씨 무서워. 어? 오, 277 상남자. 오, 야 근데 옆구리 보여주는 거 맞냐? 오, 씹었어. 와우. 이건 E5 거, 705랑 E5 거. 277 고맙다. 개맛있다. 아, 개맛있어. 왕, 개맛있어. 야, 진짜 이거 277 형님 이거 리스펙이다 이거 진짜. Thanks a lot. 진짜 형님 리스펙합니다. 맞죠? 체력이 많으면 이렇게 과감하게 할만하죠. 어차피 한 대 맞아도 안 죽는다는 마인드. 진짜 리스펙합니다. 이게 아시아의 정? 그렇지. 우리 EBR 우리 자주포 잡게 방생해주는 이게 아시아의 정이지. <laughs> 야야 EBR아 거기 아니야 여긴데? 아, A7으로 달리지. 왜 헤비라인으로 달렸지? 거기 아닌데. 아, 이거 아쉽네. 방풀 안 하냐? 이런 거 방풀해도 착한 방풀 인정인데.
이별 여기 따로 올 것 같은데? 아, 우리 이별 최고. 역시. <laughs> 이별. 야, 이별 살려주자. 파스쿠치 땄잖아. 이거는 우리가 캡에서 보내줘야 돼. 이거지. 인정이야. 리스펙합니다, 이별 형님. <laughs> 277이면 벌써 5000들 했을 듯. 응, 5000들이야. 볼 줄 모르시네. 5000들 했잖아요, 지금. 277 덕을 많이 받긴 한데. 하긴 했잖아, 어쨌든. 좋았어, 좋았다. 절벽의 헤비는 어떻게 해야 돼요? 절벽 헤비는 중앙에서 애들 깔짝대면은 안 가는 게 맞긴 하거든요. 근데 조금 맞더라도 지나갈 수 있을 것 같으면 지나가는 게 맞긴 해요, 솔직히. 그거 아니면 답이 없어서. 네. 또 하나의 방법이 그냥 밴을 하세요. 헤비 타실 때만. 4시간 쿨 타임 있는데, 아, 오늘은 뭐 헤비를 좀 타겠다 하면 헤비만 꾸준하게 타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래가지고 이제 밴카드를 거기다 하나 쓰는 거지. 아, 진짜 저도 절벽 개 싫어요, 진짜. 헤비 탈 때. 개 짱나요. 그 앞에 애들 막 VZ랑 크랑방 막 이런 애들 미디움 붙어가지고 못 오게 때려. 근데 우리 팀은 뭐 하는지 안 가! 어? 할 게 없어 진짜로. 그러면은 지나가지도 못하고 이도 저도 못하고. 아, 저 내년에, 예? 내년 돼야 이제 20대 이제 중반을 달려가는 사람인데. 어? 저 오늘 그 건강검진 받고 왔습니다. 처음으로. 네. 피 뽑고 키 재고. 진짜 이 양심에 덜 났다고요? 어쩌라고요? 어쩌라고요? 절반이 아니고 저 반 50 달리는 사람입니다 지금. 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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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리고. 응, 떡파이브. 응, 떡파이브 아님. 레오파드 당님. 응, 똥레오. 레오 개똥. 똥쓰레기 탱크. 그냥 아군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는, 그냥 똥땡. 진짜 개똥땡.
레오 개통땡 인정? 얼굴에 침 뱉으시네. 와, 님 자존심도 없어요? 제가 닉네임이 E5였으면은 누가 똥이라고 해도 저는 좋다고 했을 겁니다. 제가 실력이 안 좋더라도. 예? 어? 자기 신념을 그렇게 바로 저버려? 와, 진짜 님 진짜 님 멀었습니다. 진짜 님은 멀었어요.
Fire at will. Let's find another one.
쉣.
It just bounced off. Find another target. Enemy armor destroyed. That is a thing of beauty.
<laughs> 20대 중후반 맞으시죠? 글쎄요. 별로 공개하고 싶진 않아서.
I'm ready to fire. Enemy is hit. We've got a shell with their name on it for later.
아, 괜히 오공맘 쌌나? 속사 쏠 걸 그랬나? 지금 지나가면서 팍! 아, 이거 잘못 쐈다. 상판 쏴버렸어. 팍스. 팍스. 바로 그냥 쉐.
Target unlocked. I'm gonna blast it. Let's find another one. Locked and loaded.
이걸 숏으로 나오네? 피킹을 길게 안 하네요. 속사인데? 어깨 쏠려.
Target locked. Enemy is hit.
잘 쏘는데?
We've got a shell with their name on it for later. That was a bigger hit than Pretty Fly. See ya!
씨야. 이해하세요. 제가 좀 그래요. 무슨 말씀이세요? 뭘 이해를 하는데요. 뭘. 예? 님들이 뭘 알아요? 예? 뭘 알아? 아, 맞아버렸다. 나의 알죠? 삐빅. 불편한 맞춤법 감지. 삐빅. 팍스. 팍스. 해치 팍스. 아, 안 맞았고.
샤워. 아! 사촌호 이런 멋진 녀석. 살려줘. 살려줘. 그랑바. 그렇지. 빨리 죽여. 나 죽어. 나이스. 나이스. 확인. 어쩔. 어쩔 TV. 어쩔 TV.
Enemy armor is hit. Target unlocked. Locked and loaded. Let's find another target. We've damaged them.
님 실력 50대. 어쩔 TV. <laughs> 어쩔 TV. 저쩔 TV. 스티비. 죄송합니다.
Enemy armor is hit. Target unlocked. I'm ready to fire. Target unlocked.
파하하하.
Target locked. Let's find another one. Penetration.
고생하시네요. 그러니까요. 아, 제가 아니 이거 게임하랴 판단하랴 아군들 진영 보랴 우리 시청자들 놀아주랴 시비 거는 거 다 받아주랴. 아유 힘듭니다 제가 진짜
Target locked. We've damaged them. Target unlocked.
힘들어요. 아.
Let's find someone else.
이지카카. 주책 맞으시다고요? 주책 맞은 거는 주책 맞으면 좋지 왜? 아니 라이브 하는 사람 주책 맞은 거에 좋은 거야. 그 칭찬이야 그거. 잘 노시네 이런 말이지. 그래야 사람들이 많이 보지. 내가 솔직히 좀 노잼이었거든 처음에. 맨날 개빡갱만 해가지고. 뭐죠? 또 빡갱까지는 아닌데?